위 또는 대장에서 발견된 선종, 용종 등은 보통 저등급 또는 고등급으로 나뉘어집니다. 이 중 고등급 이형성증은 전암 단계, 즉 제자리암으로 간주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케이씨디 지침 및 세계보건기구 국제질병분류 기준 등에서도 고등급 이형성증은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병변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제자리 암종은 약관상 소액암 진단비를 보상받을 수 있으며 이 경우 일반적으로 암 진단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단서상 위의 양성신생물 D 십삼 점 일, 결장의 양성신생물 D 십이 점 육, 직장의 양성신생물 D 십이 점 팔로 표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진단코드만 보면 암이 아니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중요한 것은 병리검사 결과지입니다. 조직검사 결과에 고등급 이형성증 소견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다면 제자리암 또는 전암병변으로 인정되어 진단비 청구 가능성이 열리는데요. 단순히 코드만 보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